제우스 하나에서 40억 이상 준다고 진짜예요? 아니야. 40억 받는 안 될걸. 페이커도 페이커 정도 아니면 안 될걸? 40억을 줄 수가 받는 사람이 없을 건데. 야, 페이커는 줘야지. 어? 페이커는 T1이 아니라 그냥 그 LCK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내가 페이커를 지금 막 빠는 게 아니라 내가 말했잖아, 옛날에 페이커 은퇴하면은 이거 LCK 시청률 떨어질 거라고 많이. 그냥 페이커가 있어야 재밌다니까. 이기든 지든 페이커가 지든 페이커가 이기든 그 슈퍼스타라서. 페이커는 그냥 호날두임. 아, 그건 좀. 페이커는 월즈 우승 몇 번 했나 했는데 호날두는 월드컵 우승 못 했잖아요. 비유를 하면 그건 아니지. 굳이 하자면 메시지. 메시도 월드컵을 본인이 캐리했듯이 어? 페이커도 이번에 월드컵 아니 월즈 캐리했잖아. 근데 나는 크리스티아노 응원해요. 이번 2년 뒤 포르투갈 대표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증명하겠지. 2년 뒤에 증명하겠지. 호날두를 건드네 씨발 연패나 해라. 그냥 이미 존나 했는데요. 야야야 아이고 씨. 야, 마시고.
퍼스트 블러드.
아, 왜 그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돼.
얘는 언제 재밌다니까.
아! 아! 뜨! 아, 이거 CS 먹어야 돼.
미래를 지켜내야만 해.
아, 라인 드디어 풀었네. 아, 렙차 나겠다. 많이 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하냐. 아, 야, 이거 우리끼리 해야 돼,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까지 안 되나?
그래.
어? 이길 것 같은데, 레드라? 마나 없고?
그나마 나.
학살 중입니다.
아, 레드 못 치는 중이야. 이 블리츠 씨발, 어디가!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아미. 오케이, CS 그대로 다 먹어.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말파 왜 후픽하고 030 쳐받고 있냐? 아니, 보대서 하라고, 씨!
시간은 충분하다는
보대서 왜 안 하는데! bottom 이기는데! 아니, 렐 저렇게 하면은 이길 수가 없음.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오! 어? 어? 여기서 때려줄 건데? 난 여기서 때릴게.
너무
말파야 씨발 니가 저걸 봐. 렐 병신을 안 보잖아. 렐이 봐야 되는데. 하나 물어봐 이제.
그러다 헤드샷 깔려면 안 되잖아.
아 쟤는 왜 던지는 거야 병신들이. 어? 던지지 마라 게임을. 그러다 니네 져. 아 이 새끼 왜 이러지? 아, 이러면 내가 못 나간다니까? 앞으로?
치타는 웃고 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말파이트 궁 거리 모르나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레로 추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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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지 이건?
적을 처치.
네! 아!
적 더블 킬.
아 근데 진는데 못하긴 한다. 근데 웃긴 게 렐은 살았고 나머지가 다 죽었네? 아 근데 렐 저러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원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서. 벤치 깠어. 벤치 깠잖아. 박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얘 궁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야 걔 노플.
더블
아호 달아요. 야 이제 빼야돼 빼야돼. 잭스 존나 세 얘들아. 못 이겨. 저것도 탱커요 궁 쓰면. 아유 이 병신 같은 거 빼라니까 말 존나 안 듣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대가리. 이게 야 이게 안 맞나?
제압되었습니다.
오히려 좋아. 잭스 잡방이 더 좋아.
포탑을
말파 거기 막고 우리가 여기 막자. 와! 저 지렸는데? 아 나 뭐야? 아이 씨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 아니 나 내 화면 안 봤네?
더블 킬.
저기 보느냐고? 아 no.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좆됐다. 아, 멜몬데 쟤? 끝나겠다 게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야 너 죽으면 게임 끝나. 아 내가 좀 못했네? 아 근데 너무 막 들어갔다. 카타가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지. 이거 때려놓는 거 되게 중요하긴 해. 근데 저게 문제인데 그 말파가 아 씨발 말파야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갔더라. 빨리 서렌 치는 게 맞다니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아 이게 못한 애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걸 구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도 좀 하는 애가 말린 거랑 그냥 못하는 새끼가 똥 싼 거랑은 달라. 그냥 얘네 둘은 못하는 새끼들이 똥 싼 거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가 않아요.
이 카이사 진화가 존나 느려지긴 했는데 그래도 솔랭에 카이사만한 게 없어 진짜. 애쉬 해서 매 쏴주고 그냥 막 어? 염병 해봐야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그냥 내가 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오!
학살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헤카림 많이 잘하는데? 아! 아, 야, 뽀삐, 야, 죽어, 죽어, 죽어. 뽀삐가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뽀삐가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먹었다. 야, 걔를 날리면 딜로스 나는데? 오히려 쟤네가 좋은데?
적을
오, 코르키! 한 입만! 아, 야미! 좋아요. 아, 탐켄치 너무 맛있는데? 아, 나 탐켄치 하는 애들 너무 좋아. 다 호감이야. 애들 다 잘해. 탐켄치 원챔들은 진짜 좋아해요, 제가. 나 한 번도 싸운 적 없어, 탐켄치 하는 애들이랑. 그리고 탐켄치 하는 애들 다 착해.
처치했습니다.
이상해, 뭔가. 나쁜 애들 본 적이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벽공 박치? 아, 안 됐다. 이거 그냥 하면 되거든? 해도 되거든?
처치했습니다.
아, 못 잡았다. 아.
적을 처치.
아니, 저거 왜 못 잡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W! 아, 야미! 아, 딜로 좀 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딜 조금 못했어요.
마무리.
잘하진 않았어. 아, W 아무도 안 맞았네? 키아나 존인데? 키아나 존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너무 쫄았나? 어, 아니, 배치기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솔직히 배치기 가격, 배치기 맞고 레오나 스턴 맞고 돼지는 각이었잖아. 인정? 정화로 푼다 해도? 아니, 너무 너무 돌아갔어, 내가. 이거 들어가는데 하나 녹이면 괜찮은데 계속 싸워도 못 녹여가지고 너무 과대평가했다. 아, 너무 그마치에서 하듯이 했다. 아, 그냥 할걸. 그마치였어 진짜. 이거 맞는 판단인데. 마땅히 새끼들 템포 맞춰야지 내가. 아, 안에 더 먹고.
나 아이언사인데 풀 쓰는 판단 좀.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coughs> poking하면 돼. 이건 다 되겠는데?
더블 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상대가 못해서 그런 느낌 안 나는데? 아카니 근데 잘하네. 잘하면 뭐, 저는 잘하면 뭐 패드립 쳐도 상관없다는 그런 마인드라 저는 그냥 진짜 이기면 돼요. 난 지는 게 제일 싫어. 그냥 뭐 훈훈하게 얘들아 뭐 고생했다 이러는 것도 족같아. 그냥 지면 그냥 점수가 떨어지면 화가 나. 그냥. 정신병이냐고? 아니죠. 간절한 거죠. 위로 돌게. 그런데 카이사 타워 때리기 힘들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금방 빨리 깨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 이거 켄치가 먹어줄 수 있나? 그렇지. 아, 이거 쟤네가 좋은 구도인데? 아, 빼야돼, 빼야돼. 한타 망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이런 상황에서 원딜이 사고 많이 납니다. 천천히 하면 돼요, 한타는. 그렇게 잡고. 야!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 에반데? 너무 막 싸웠는데? 아. 야, 아, 또! 아, 못 녹였다. 아. 아, 빼봐, 빼봐. 스웨인공 채워주지 마, 제발. 아, 왜들 이해도가. 어, 오케이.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오! 오! 배달 서비스! 여기 코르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후! 얘들아, 너네가 그러고 이기면 안 되지! 에코 빨고 다 못해놓고, 씨발. 야, 근데 MMR도 존망했어. 나 원래 23점씩 올랐는데 20점씩 올라. 망했어. 근데 이 새끼 존나 잘하는 듯? 그냥 미친년이에요. 방금 판 애들 적 타복제기에서 다 던졌는데 저만 살았죠. 원딜은 손절각 진짜 빨리 봐야 돼, 그냥. 이거, 아, 한타 이거 그냥 이게, 아, 자신 없으면 그냥 빼는 게 맞아. 하다가.
No! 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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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자, 어? 야, 이러면 드래곤 패시브 먹어져? 사기 아니에요? 아니, 씨발, 저래도 되는 거야? 아니, 되겠어? 된다.
적을 처치.
아니다!
더블 킬.
이거거든. 오, 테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이고, 죽었네. 아, AP 누누네. 왜 이렇게 센가 했다, 딜이. 아, 이것도 잡는 건데, 원래. 패시브 터지면. 아, 특별 반응이! 야, 이거 안 봐? 아니, 이거 왜 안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화 뺐거든? 아, 테카이! 다 할 거 다 해줬다잉.
파괴되었습니다.
김행감 맛있겠는데, AD 많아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새끼 어디가? 오! 이 드리프트 봐라, 이 새끼, 이거? 카트 좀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주고 어떻게, 아, 안 좀, 주면 안 되는데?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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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존나 좋다. 아, 나, 이 개새끼들. 아주 건방져요. 그대로 우리 거 먹고. 너무 좋았고, 이 바론이 센 바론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지나가라. 아서 다 까였지요, 바론에? 아, 좀 와라. 아, RPG 존나 하네. 아, 살짝 잘못 걸었다. 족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칸에 걸렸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지, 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riple kill.
가라, 잭스!
제압되었습니다.
밀어! 보여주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보여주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이랑 E 다 있잖아. 이게 풀을 좀 못 썼다, 근데. 네! 아, 야, 풀 잘 썼으면 됐다, 이거. 라칸 W 풀로 딱 했으면. 아, 아쉬워요. 야, 얘네 건다. 와, 개잘 들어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막아! 막았어요! 아, 드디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 이게 어려워! 좀 어렵긴 해, 이건. 브라움은. Carry, carry, carry! 10 carry!